오른쪽 거북이 달려 달려 달려. 왼쪽도 질 수 없지. 달려 달려 달려. 어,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. 오도도 오도도 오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
사회적 거리두기 여덟 달째. 오늘도 박필봉 아저씨는 집을 못 나서고 있다.
진 사람이 꿀밤 맞기 하는 거야, 알겠지? 가위바위보. 아이, 비겼네. 가위바위보. 아이, 비겼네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아이, 비겼네. 가위바위보. 아이, 비겼네. 가위바위보. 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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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.
아저씨 뭐 하세요?
아니, 내가 요즘에 팔 개월 동안 집 밖을 안 나가니까 아주 심심해 죽겠어. 피디 양반, 내가 오늘은 처음으로 피디 양반이 오기를 기다렸어.
아, 저를요?
그러지 말고 나랑 게임 한 번만 해.
아, 저 이거 찍어야 되는데. 아, 아, 알겠어요. 그럼 뭐 하실 건데요?
아니, 내가 이거를 작년 추석에 아름이한테 선물 받았는데 혼자 하려니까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, 아니 너무 힘들더라고. 이것만 같이 해줘.
아, 할리갈리요?
응, 딱 세 판만 하자.
근데 저 이거 되게 잘하는데.
나도 잘해. 내가 이거 일 년 동안 갈고 닦았어, 이거를. 자, 그럼 나부터 뒤집을게. 헤이. 헤이. 어? 아이, 진짜. 다시, 다시. 헤이. 어이, 아이, 진짜로. 헤이. 헤이.
아! 어, 아저씨 죄송해요. 제가 늦었네요.
이겨도 이긴 것 같지가 않네.
뭐 하시는 거예요?
아이, 미안. 그게 종인 줄 알았네. <laughs>
근데 아저씨 할리갈리 너무 못하시는 것 같은데.
뭐? 못해? 못해? 이 박필봉의 심기를 건드렸다.
저한테 잽도 안 되시는 것 같은데.
그럼 나랑 제대로 게임 한번 해봐.
무슨 게임이요?
끝말잇기, 구두 닦기,
이화여대,
대게,
게르마늄,
뉴, 뉴, 뇸? 뇸?
아저씨 탈락이에요.
아이씨, 분하다. 아이, 이번엔 내가 먼저 할 거야. 구두 약
약초,
초승달
달걀,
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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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갤.
땡, 또 탈락.
아이, 분하다. 아이, 진짜.
아, 이거 계속 해야 되나? 너무 못하는데.
박필봉, 이번엔 필살기를 쓰겠어. 그 끝에만 이 잘 이으면 되지?
그쵸, 끝말잇기니까요.
그럼 내가 먼저 한번 해볼게. 소쩍 새.
새가슴,
슴, 슴슴하게 묻혀진 그 쓴바귀 나물. 잠깐만, 물이면 얘가 대답할 것 같은데. 을 먹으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눈썹.
썩, 썩, 썩이요?
땡, 탈락.
아, 이렇게 길게 하는 게 어딨어요?
어디 낀 여기 있지.
아씨, 다시 해요.
알겠어, 그럼 내가 먼저 할게. 매듭.
득, 득, 득.
땡, 탈락.
아, 처음부터 그런 거 하는 게 어딨어요?
여기 있지.
아저씨, 이거 이상하게 한 거니까 다 무효예요, 무효.
치, 알겠어. 그럼 이렇게 말로 했으니까 이번엔 몸으로 하는 거야. 오래 버티기. 아이, 힘드네. 역시 세월에 장사 없어. 아이, 내가 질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? 좋았어.
아, 아, 뭐 하시는 거예요?
넘어졌으니까 땡 탈락.
아저씨가 이기셨어요. 축하해요.
아이, 이겼어도 찝찝하네. 그럼 이제 대결 말고 그냥 재밌게 놀자.
끝난 거 아니었어요?
뭐가 끝나? 이제 시작인데. 학교 종이 땡땡 어서 모이. 노래도 불러. 학교 종이 땡땡
땡.
어서 모이.
자. 아저씨, 근데 이거 별로 재미없는 것 같은데.
<clears throat> 가만히 있어보자. 아, 내가 그 테레비에서 보니까 그 뷰티인가 그 뭐시기 뭐 얼굴이 뭐 하더라고. 그럼 여기 잠깐 앉아봐. 박필봉의 뷰티 교실. 자, 이렇게 눈썹을 가지런하게 그리고 콧대를 높여주고 그리고 입술을 강조한 다음에 포인트까지 완성.
그렇게 신입 피디는 제이의 박필봉이 되었다는데.
두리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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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리번.